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성도에게 부활절은 그저 매년 반복되는 연례 행사가 아닙니다. 적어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부활절은 1년 중 가장 복되고 기쁜 날로 삼아야 할 그런 절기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스토리가 그저 역사의 어느 한 시점에 일어난 사건 정도가 아닌 나의 생명과 직결된 현재적이고 실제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그저 예수님 혼자 살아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함께 살아나도록 하시기 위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첫 열매라는 말은 이후에 수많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힐 것을 전제한 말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는데 이것은 곧 신자인 우리들 역시 그 부활에 동참케 하시고자 하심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은 신자와 직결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나도 그 자리에 못 박혀 죽은 것이고, 예수님이 무덤에서 일어나 부활하셨을 때 나도 새 생명을 얻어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을 경험한 사람이 곧 하나님의 자녀인 신자입니다. 그렇다면 신자가 이러한 부활신앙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첫째로 부활신앙은 신자로서 마땅한 삶을 살게 하는 유익을 줍니다. 로마서 6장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여기 이 말씀은 매우 명쾌하고 단순하게 부활신앙을 적용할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죄에 대해 죽고 새로운 생명으로 이미 거듭난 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신자로서 마땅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미치는 실제적인 영향은 바로 신자로서 살아야 할 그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전에 나의 말과 행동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고 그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했던 모든 일들이 이제 다시 살아난 자가 된 이후로 불편하고 거슬리며 갈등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예수님 앞에서 과연 이것이 옳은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더 이상 나에게서 불의와 탐심과 정욕과 부패와 같은 죄의 산물이 나오는 것을 싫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내게 미친 결과요, 유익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둘째로 부활신앙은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자로 사는 유익을 줍니다. 이 세상 역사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 사람이 죽고 난 이후에 과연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하나님의 자녀만이 그 정확한 지식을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은 우리 주님의 재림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에 이 땅에 태어난 살아왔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영생의 복을, 주님을 믿지 않는 자는 영벌에 이르게 됩니다. 이 명확하고도 분명한 지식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며 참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마치 시한부 종말론자들처럼 현재의 삶은 다 포기하고 그저 미래만 쫓고 바라보며 살게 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마지막 날에 신자인 내가 영화롭게 될 것을 소망하며 오늘을 더 충실하고 신자답게 살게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은 특별히 주님의 재림과 성도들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긴 부분을 할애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그 결론, 맨 마지막에 해당하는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실제로 부활체를 입고 영광스러운 날을 맞게 될 텐데, 그러니 그 날을 바라보기 때문에 오늘을 더욱 견고하게 흔들리지 말며 성실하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일 수 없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오늘 이 하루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맞닿아 있다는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절을 맞아 이 시간에 부활 신앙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현재의 내 삶에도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미래의 나의 삶, 곧 영원한 삶에 영향을 미치는 크고도 기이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부활은 그저 과거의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나와 먼 얘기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신자에게 주님의 부활은 오늘의 사건이자 영원한 생명의 사건, 곧 나와 직결된 사건입니다. 이 복된 지식을 오늘 부활절 아침에 되새기면서 항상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게 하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성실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항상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